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안이 이글스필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바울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아멘. 영화나 드라마에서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 사이에 갈등이 생기는 사건은 단골처럼 등장하는 소재입니다. 물리적인 충돌이 일어나거나 혹은 경쟁 관계에 있을 때 처음에는 대부분 착한 사람이 열세인 상황으로 시작합니다. 대체로 악당보다는 착한 주인공이 마음이 여리고 순진합니다. 그러다가 이야기가 전개되고 주인공이 여러 훈련과 성장 과정을 거치면서 상황을 역전시켜서 부당한 세력을 이겨내는 결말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를 보고 들으면서 대리만족을 합니다.
그럼 현실에서는 어떨까요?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 사이에 갈등이 생겼을 때 영화의 한 장면처럼 착하고 정의로운 사람이 결국에는 이기는 것으로 끝난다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상과 현실이 다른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갓 졸업했을 무렵에 어떤 목사님께서 이러한 이야기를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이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으냐? 라는 질문으로 시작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착한 사람이 이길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싶었지만 나쁜 사람이 이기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망설였습니다. 그분은 둘 중에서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이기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착한 사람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틴다면 영화에 나오는 이야기처럼 극적인 승리가 될 것이고, 반대로 나쁜 사람이 더 끈질기게 버틴다면 불행하게도 나쁜 사람이 최후의 승자가 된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티고 인내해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들처럼 아끼고 사랑했던 디모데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교회를 섬기고 목회를 안정적으로 해나가기를 바랬습니다. 그 당시 에베소 교회 안에 여러 갈등과 문제가 있었지만 바울은 디모데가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영적인 조언을 담아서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짧게 요약하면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잘 인내하고 끝까지 견뎌내라는 당부입니다. 믿음으로 견뎌내고 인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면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해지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강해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였습니다. 또한 동시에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바울에게 힘이 되어 주었던 든든한 동역자들도 만났지만 바울을 모함하고 해치려고 했던 사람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디모데후서를 기록했을 당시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고 죽음의 위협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경험했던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삶은 안정되고 매사에 일이 잘 풀리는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영적인 전쟁터와 같았습니다. 부상자가 속출하고 몸과 마음의 상처를 받고 쓰러지는 일이 빈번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음 단단히 먹고 강해져야 한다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남부럽지 않게 성공하고 힘을 키워서 강해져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물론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있을 때 승리를 경험하고 강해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는 노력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아무런 자격이 없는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감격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머무를 때 삶의 고난이 찾아와도 흔들리지 않고 견뎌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 절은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그동안 디모데를 가르쳤고 편지를 통해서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충성된 사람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라고 당부하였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면서 복음이 다음 세대에게 전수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가르침은 세대를 지나서 전수되어야 합니다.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길러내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과 자원이 있어도 이를 잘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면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반대로 아무리 열악한 상황이어도 문제를 해결하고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리더가 있다면 희망이 있습니다. 세상과 가정과 교회 모두 결국은 대를 이어갈 수 있는 사람을 길러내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바울은 구체적인 이미지 세 개를 사용해서 어떻게 참고 견뎌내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군인의 모습입니다. 삼 절에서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고 말씀합니다. 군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자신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분명하게 아는 정체성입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면서 예수님을 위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견뎌내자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사 절에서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고 말씀합니다. 군인은 치열한 전투 현장에서 맡겨진 임무를 완수해야 합니다. 때로는 희생을 각오하면서 본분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적인 일에 얽매이지 않아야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병사들을 모집하는 지휘관이나 왕은 병사들이 자신의 생활에 얽매이지 않도록 군인들과 그들의 가족들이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주는 능력이 있어야 했습니다. 좋은 군인은 자신을 모집한 상관에게 온전하게 의존하면서 다른 마음을 품지 않고 충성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군인의 모습을 통해서 디모데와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께 온전하게 의존하면서 충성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운동선수의 모습입니다. 오 절에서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올림픽과 같은 권위 있는 운동 경기에 출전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자격 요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운동선수들은 고된 훈련을 참고 견뎌내야 하고 일정 기간 동안 경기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집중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운동선수가 영광스러운 승리자의 월계관을 얻기 위해서는 규칙을 따라서 법대로 경기를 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규칙을 어기고 반칙을 한다면 아무리 열심히 시합을 해도 실격 처리가 됩니다. 달리기 선수가 아무리 열심히 뛰어도 주어진 코스를 이탈하면 실격 처리가 됩니다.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현실과 타협하고 싶은 유혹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가 정해진 규칙을 지키며 주어진 길을 달리며 자신을 훈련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참고 인내하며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농부의 모습입니다. 육 절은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합니다. 농부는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땀을 흘리며 하루하루 충실하게 살아갑니다. 농부의 모습을 운동선수 중에서 표현한다면 긴 여정을 달려가는 마라톤 선수와 같습니다. 농부는 뿌린 대로 거두는 자연의 질서에 순응하며 살아갑니다. 또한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하늘의 도움이 없이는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없다는 사실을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좋은 농부가 되는 훈련은 힘들게 일하면서도 하나님 손에 자신의 인생이 달려 있음을 체득하는 것입니다. 농사는 하루 이틀 반짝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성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평상시에 흐트러짐 없이 살아야 하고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긴 안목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지나고 추수하는 때가 되었을 때 농부는 드디어 땀 흘린 보람을 얻게 됩니다. 땀 흘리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처럼 하나님을 위해서 참고 인내하는 성도들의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바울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감옥에 갇히고 고난을 당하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환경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고난을 이기는 복음의 핵심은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고난을 참고 견디고 이겨내는 힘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소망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에 찾아온 고난이 우리를 쓰러뜨릴 수 없습니다. 때로는 충성스러운 군인처럼, 때로는 승리자의 관을 기대하며 고된 훈련 과정을 참고 견뎌내는 운동선수처럼, 때로는 추수할 때를 기다리며 성실하게 땀을 흘리는 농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강하고 굳건하게 참고 인내하며 견뎌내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제자들이 세상 가운데서 고난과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을 미리 아셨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셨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이라고 하셨던 말씀을 기억합니다. 저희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두려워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도록 말씀으로 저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를 발견하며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믿음의 훈련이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참고 견뎌낼 수 있도록 저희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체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강하고 담대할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각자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